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정밀하고 강력한 전술 무기 중 하나인 대한민국의 KTSSM, 즉 한국형 전술지대지미사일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 앞에 보이는 화면에는 KTSSM의 옆모습으로 완전히 드러나 있습니다. 깔끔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이 강조된 모습이죠. 미사일의 긴 몸체는 날렵하고 균형 잡힌 형태로 중간쯤에는 선명하게 대한민국 국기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배경은 중립적이고 깨끗해서 KTSSM의 디테일과 세련된 외관이 더욱 돋보입니다. KTSSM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닙니다. 이 무기는 대한민국이 차세대 전장 기술에 도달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. 흔히 한국형 벙커버스터라고 불리며 북한의 깊숙한 갱도나 견고한 시설을 정밀하게 타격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외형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KTSSM은 스텔스 기능을 염두에 둔 미니멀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바디는 매트한 군용 회색으로 도색되어 있고 레이더 반사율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후면에는 네 개의 안정화 핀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핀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미사일이 비행 중에 정확한 방향을 유지하도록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. 이 외관 속에는 엄청난 성능이 숨겨져 있습니다. KTSSM은 고성능 고체연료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신속한 발사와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. 액체 연료와 달리 고체 연료는 보관과 운용이 간편하고 발사 준비 시간이 매우 짧습니다. 사거리는 약 백이십 킬로미터로 디엠제트를 넘어서 북한 내부의 전략적 목표물까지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건 단지 거리만이 아닙니다. 정밀도입니다. KTSSM은 관성 항법 장치와 지피에스 유도 시스템을 결합해 별표 별표 오차 반경, Circular Error Probable, 씨이피, 별표 별표 이 불과 이에서 삼 미터 수준입니다. 다시 말해 조준한 목표는 반드시 명중한다는 것입니다. 지하 벙커든 지휘소든 미사일 발사대든 KTSSM은 정확히 찾아내 파괴합니다. 엔진 성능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체 연료 추진 시스템은 저온 점화가 가능하며 연소가 안정적이고 배기 신호가 적어 적에게 탐지당할 확률이 낮습니다. 수직으로 발사된 뒤 공중에서 비행 방향을 조정하며 목표를 향해 날아갑니다. 비행 속도는 마하 이 이상, 시속 이천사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에 달합니다. 순식간에 목표에 도달해 파괴하는 속도죠. KTSSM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바로 탄두 설계입니다. 이 미사일은 관통형 탄두를 탑재하고 있어 단순히 목표물 표면을 타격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어 파괴합니다. 북한이 산속 터널이나 지하 벙커에 무기를 숨겨두는 전략을 완전히 무력화할 수 있는 무기인 셈이죠. 그렇다면 가격과 배치 시점은 어떨까요? 정확한 수치는 기밀이지만 미사일 한 발당 가격은 백오십만 물결표 이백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. 이 금액에는 미사일 본체뿐만 아니라 발사 시스템과 운용 장비까지 포함됩니다. 이 정도의 정밀성과 파괴력을 고려하면 매우 효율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KTSSM은 이천십사 년 개발을 시작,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험 발사와 실전 배치가 이루어졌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본격적인 군 운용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 미사일은 한국군의 킬체인, 킬체인 및 대량응징보복, KMPR 전략의 핵심 무기로 자리 잡게 됩니다. 더 나아가 KTSSM 아이아이브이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. 향상된 사거리, 강화된 관통력, 그리고 다중 표적 추적 능력까지 갖춘 차세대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. KTSSM의 등장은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. 빠르고 정확하며 탐지와 요격이 어렵고 치명적인 타격력을 보유한 이 미사일은 한반도 안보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. 한국은 이 무기를 통해 단지 방어적인 자세를 넘어서 선제 타격 능력을 확실히 확보하게 된 것입니다. 지금까지 KTSSM에 대한 심층 리뷰였습니다. 방산 기술, 무기 체계, 군사 전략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 미사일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공감하실 겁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 한국이 이 무기를 해외에 수출해야 할까요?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